베이비도지 공식 트위터에서 베이비도지 swap, 에이아이, 엔에프티 이런 식으로 쭉쭉 달려있는데 이 부분에 물음표가 있죠. 삼, 사십 분 뒤에 같은 내용으로 올라왔는데 이쪽에 바이낸스가 달려 있었어요. 바이낸스 씨이오는 암호화폐를 상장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실제 사용자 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은 여러 가지 악재로 투자 심리가 많이 죽었지만 과거에 베이비도지 코인이 밈코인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바이낸스 씨이오가 이야기한 상장 조건에 부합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바이낸스에서 상장된다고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호재이지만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 가상화폐 결제 라이센스를 취득한 것인데요. 이 내용과 베이비도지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베이비도지 코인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도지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도 일론 머스크로 인해 베이비도지가 이백구십 퍼센트나 상승하기도 하였죠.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로고를 X로 바꾸고 중국의 위챗처럼 슈퍼앱을 만들겠다고 하였는데, 머스크는 X 관련해서 암호화폐를 만들지 않겠다고 발표를 하였죠. 저는 이 기사를 해석하면서 머스크의 의중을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중국의 위챗처럼 슈퍼앱을 만든다고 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서이죠. 암호화폐의 가장 큰 장점은 지갑만 있으면 아프리카 오지에 있더라도 빠르고 저렴하게 해외 송금이 가능하여 현존하고 있는 슈퍼앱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 암호화폐가 실물 경제에 도입되려는 시점에 빠르게 시장을 선점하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트위터 X의 슈퍼앱을 쓰게 만들어서 머스크의 야심을 이루려는 것이죠. 머스크는 이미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결제 서비스로 베이비 도지 카드를 허용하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안타깝게도 공식적으로 실물 경제에 사용되는 시간이 지연되고 있어서 가격적으로는 사실 많이 답답하죠. 더군다나 바이낸스와 업비트에도 아직 상장된 상태가 아니다 보니 많이 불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죠? 솔직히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월급은 제자리 걸음에, 게다가 유튜브 영상을 보면 누구는 일억을 벌었네, 이억을 벌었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나는 하루 열 시간 한 달 동안 열심히 근무를 해서 월급 삼백만 원 벌까 말까인데 유튜브 영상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클릭 몇 번으로 내 연봉을 벌어가는 걸 보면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간만큼은 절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점심 먹으려고 해도 만 원 이상을 줘야 하고 십만 원을 가지고 가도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삼백만 원의 월급을 받아도 생활하기가 너무 어려워 코인 투자로 경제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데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하락세로 손실을 보고 있으니 심적으로 너무 지치셔서 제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그 심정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요즘 지출은 많고 돈 벌 것이 없어서 조급하게 코인 매매하셨던 것 같은데 막상 현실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 경험으로 수익을 내기보다는 손실이 더 깊어져 어떻게 하면 이 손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잠 못 이루셨을 것 같아요. 파월 연준 의장은 지나친 규제로 암호화폐 혁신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해요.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당장이라도 베이비도지 카드가 트위터 X에 사용될 수 있었지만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업계만큼 규정 위반과 정보 조작이 만연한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가격 상승과 실물 경제에 사용되는 것을 방해하면서 사용하기가 어려웠었죠. 하지만 리플과 그레이스케일에 연이어 패소하면서 겐슬러의 입지가 좁아져 해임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는데요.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내년에 교체될 것이라고 발표하였지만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올해 말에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게리 겐슬러가 해임된 시점에 베이비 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엄청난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머스크가 트위터 X 결제 시스템으로 베이비 도지 카드를 본격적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심으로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지치셨고 힘드신 부분 이해하지만 조금만 참으면 여러분들이 고생한 것 이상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제가 약속을 드릴 거고요.